안녕하세요. 이 부 리뷰입니다. 이 부부터는 육 개월의 시간이 지나게 됩니다. 하은별은 천서진이 자신의 할아버지에게 한 짓을 목격했으며 정신이 나가버린 행동을 천서진에게 보여줍니다. 오윤희 재판날 기은세는 수련 언니가 부탁한 일이라며 오윤희가 재판을 시작하기 전 얘기를 나누고자 합니다. 기은세는 심수련이 죽기 전 전해준 탄원서를 오윤희에게 보여줍니다. 탄원서에는 제가 만난 오윤희라는 사람은 정의롭고 따뜻한 사람이었습니다. 라며 선처하는 내용이었습니다. 이것을 본 오윤희는 오열합니다. 오윤희가 재판하는 날 펜트하우스 사람들은 웃고 떠들며 파티를 즐깁니다. 오윤희는 재판을 하기 전까지 계속해서 심수련을 죽인 것에 대해 부인하지 않았는데 자신이 민설아를 죽인 죄책감 때문에 심수련을 죽인 벌을 지고 가려고 했던 것 같습니다. 하지만 탄원서를 전해받은 오윤희는 심수련이 자신을 용서해줬다는 사실을 알고 무기징역을 선고받은 후 재판장에서 처음으로 자신이 심수련을 죽이지 않았다고 말합니다. 하지만 무기징역이라는 재판 결과에 반항하려는 것으로 보이게 되고 오윤희는 재판장에서 쫓겨나게 됩니다. 구치소로 돌아가는 오윤희가 호송되는 차량을 로건니가 전복시키고 오윤희를 오토바이로 납치합니다. 로건니는 심수련이 죽기 전 오윤희가 민설아를 죽였다고 말했고 민설아는 로건니 동생이라며 오윤희를 죽이려고 합니다. 오윤희는 로건니에게 민설아는 죽였지만 심수련을 죽이지 않았다고 말하지만 로건니는 믿지 않고 오윤희는 로건니 칼에 스스로 찔립니다. 심수련은 오윤희에게 죽기 전 무언가를 말하는데 그것은 시즌 원이 끝날 때까지 밝혀지지 않았습니다. 시즌 원은 심수련과 오윤희가 사이좋았던 상황을 보여주며 마무리됩니다. 여기까지 죄 네 삐절이었습니다.